하는 걸 아무도 막아줄 사람이 없었어요. 스탈린은 그런 국제정세 하에서 김일성이가 남침하겠다고 하니까 남침을 허가를 하면서 여기에 함정을 팝니다. 스탈린은 함정을 파요. 스탈린은 대전략가입니다. 이 사람은 세계적 차원에서 전략을 구사하는 사람이에요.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소련의 국가 이익입니다. 소련 체제를 어떻게 하면 지켜낼 것이냐. 스탈린의 머리에는 그게 많아요. 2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한테 한번 당해가지고 2차 대전 때 가장 많은 희생자를 낸 나라는 독일이 아닙니다. 폴란드도 아니에요. 소련입니다. 소련이 2천만 명이 죽었어요. 2천만 명이. 그 히틀러한테 기습을 당해가지고 그거 쫓아낸다고. 2차 세계대전 때 가장 많은 병력이 집중되어 있었던 데는 소련과 독일입니다. 소련과 독일이 싸운 동부전선의 전 병력의 70%가 거기 집중돼가지고 싸우다가 보니까 소련이 이기기는 이겼는데 2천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이 소련을 지켜내야 되겠다 하는 게 강박관념이 있었어요. 그때 국제정세로 보면은 아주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모택동이가 중국을 통일했습니다. 스탈린은 모택동이가 중국 통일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장개석하고 모택동하고 중국을 양분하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모택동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장개석을 밀어내버렸습니다. 장개석은 대만으로 피해가 버렸어요. 그 다음부터 모택동이가 독자 노선을 가려고 그래요. 소련하고도 물론 같은 공산주의 국가로 친하지만은 미국하고도 수교를 하겠다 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미국 또한 그것을 보고 아, 중국하고 우리가 친선관계를 맺을 수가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야 스탈린과 모택동, 소련과 중국을 떼어놓을 수가 있다. 그래서 중국에 대해서 제스처를 쓰는 것입니다. 그 한 예가 우리는 장개석을 포기했다. 대만을 포기했다. 대만은 가져가도 된다. 이렇게 미리 선언을 하는 것이죠. 이러니까 스탈린이 불안해져서요. 스탈린이 가만히 보니까 이 모택동이가 자기 밑에 고분고분하게 있으면 좋을 텐데 이 미국하고 친하게 된다. 만약 중국이 미국과 소련 사이에서 중간에서 중립을 취하게 되면은 아주 불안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은 중국을 잡아놓을 것이냐, 중국을 소련 밑에 잡아놓을 것이냐, 모택동을 내 밑에 잡아놓을 것이냐, 그 고민을 하고 있었을 때가 바로 1950년 초였습니다. 이때 김일성이가 남침하겠다고 하세요. 바로 여기서 스탈린은 좋은 창안을 하게 됐습니다. 잘 됐다. 이 김일성을 이용을 해야 되겠다. 즉 김일성을 이용해가지고 중국을 이 전쟁에 끌어들여야 되겠다. 그 다음에 중국이 끌어들이고 그 다음에 미국하고 싸움을 붙여야 되겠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딱 쓰는 겁니다. 그래서 김일성한테 좋다. 남침해도 좋은데 단 조건이 있다. 가서 모택동을 찾아가라. 거기서 모택동한테 설명을 하라. 모택동이가 남침해도 좋다고 하면 남침해라. 그러나 모택동이가 남침하지 마라고 하면은 이거 없었던 일로 한다. 이렇게 합니다. 그 길로 김일성이가 모택동을 찾아갔어요. 남침하겠습니다 하니까 모택동이가 이렇게 묻습니다. 미국이 개입할 것이다. 김일성은 절대 그런 일 없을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모택동이가 미국 개입한다고. 그러면은 우리가 도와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딱 보증인이 된 겁니다. 보증인, 재정보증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망하면은 모택동도 같이 연결시켰습니다. 이게 스탈린이 노린 바죠. 남침을 했습니다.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6월 27일입니다. 서울이 함락되는 그날이었어요. 미국 시간으로. 유엔 안보리가 열렸습니다. 유엔군을 파견해서라도 한국을 지키겠다 하는 결의안을 미국이 냈어요. 유엔 안보리에는 상임이사국이 5나라가 있습니다. 지금도 그대로 있어요. 소련, 그때는 대만입니다. 대만, 자유중국, 대만이 상임이사국이라. 그 다음에 프랑스, 영국, 미국, 요 5개. 그런데 소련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은 유엔군 파병이 안 됩니다. 그런데 소련이 그 회의에 불참을 했어요. 불참을. 원래 소련은 다른 일로 한 그 안보리 회의에 참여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런 중요한 회의니까 당장 소련 대표가 나와가지고 불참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거부권을 행사해야 되는데 왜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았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국민학교 시절부터 교과서에서 배운 거 아닙니까? 그때 운이 좋게도 소련 대표가 안보리에 불참함으로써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음으로써 유엔군 파견 결의안이 통과돼가지고 맥아더 유엔군 총사령관의 지휘하에 한국에 와서 우리를 지켜냈다. 여기 교과서에 써져 있는 겁니다. 최근에 여기에 관한 새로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건 뭐냐? 소련 대표가 안보리에 불참한 것은 스탈린의 지시에 의한 겁니다. 소련 대표는 참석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나 스탈린이 참석하지 마라 그럽니다. 왜 참석하지 마라고 그랬느냐 하는 데 대한 비밀이 또 최근에 밝혀졌어요. 그것은 스탈린이 체코의 고트발트 대통령한테 쓴 편지가 몇 년 전에 문서보관소에서 나왔습니다. 고트발트 체코 대통령이 스탈린한테 항의를 했어요. 왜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았느냐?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미군이 개입해가지고 지금 낙동강 전선에서 지금 싸우고 있지 않느냐? 왜 이런 사태를 자초했습니까? 하고 스탈린한테 항의를 하니까 스탈린이 거기에 대한 해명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소련 대사로 하여금 요걸 그냥 가지고 가가지고 구두 설명을 하라. 그러나 이 문서를 절대 주면 안 된다. 바로 그 문서가 발견이 됐습니다. 스탈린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걸 보낸 날짜가 중요해요. 1950년 8월 27일이었어요. 1950년 8월 27일은 어떤 때냐? 바로 낙동강 전선 다부동 이런 데서 인민군과 유엔군이 격돌하고 있을 때입니다. 말하자면 이 전쟁의 피크에 달했을 때예요. 대체로 북한군이 아주 유리할 때였어요. 언제 낙동강 전선이 돌파돼가지고 대구 점령되고 포항은 이미 점령됐고 경주 이렇게 해가지고 부산까지 떨어질지 모른다. 그래서 한국 사람 중에서 한 10만 명 정도 골라가지고 제주도로 옮기는 그런 계획까지 세우고 있을 바로 그 시절에 바로 그 순간에 스탈린이 쓴 그 편지의 내용은 놀랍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바로 지시를 해가지고 거부권 행사를 못하게 했다. 왜 그랬느냐? 미군이 한반도에 마음대로 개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이렇게 썼습니다.